은마 아파트 참 많이 나오네요. 잠실의 은마 아파트 도대체 <laughs> 은마 아파트 말하기도 참 미안하네요. 어떤 분들이 계속 은마 아파트, 은마 아파트, 은마 아파트. 아, 너무 오래된 집이라 제가 아, 창문 같은 것도 예, 비닐로 씌워놓고 이렇게 살고 있다. 재건축을 바라보고 <laughs> 산 사람들이 그러고 있다. 은마 아파트 어, 최고가가 이십육억 삼천오백만 원보다 팔억이 내려가서요. 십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다고 하네요. 삼일날, 삼일, 삼일. 재건축 대어로 꼽히는 은마 아파트. 재건축 대어, 재건축도 뭐 이제는 돈 많이 줘야 되고 이자 내야 되고 별 실용성이 없어. 오래 간다고 부동산 오래 가요, 여러분. 그래서 무조건 살만한 거, 싼 거, 분양가 뭐 한 천만 원, 칠백만 원짜리 최고예요, 최고. 예. 자, 그래서 아, 최고가를 기록한 매물이 고층이었다는 점을 비, 비롯해 본다면 이번 매물은 저층, 저층이긴 하지만은 큰 폭으로 하락을 했다. 네, 이십오억보다도 육억 육천만 원이 낮은 값으로 이렇게 거래가 됐다. 최근에 거래한 거는 육억 육천이 떨어져서 거래를 했다. 이게 산 사람은 뭡니까? 십팔억, 십칠억이 적은 돈이냐? 아우. 그래서 자, 이 굉장히 많은 정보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도 또 그 값으로 계속 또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값이 거기서 더 떨어질 수 있는데 그 기회를 놓치는 게 바로 여러분들이, 우리 방미TV 여러분은 안 그러지만 딴 사람들이 그 짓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십팔억이다. 아니, 십팔억이면 뭐합니까? 예? 빨리 팔게 되는 사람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십오억까지 기다리면 더 내려갈 수 있는데 거기까지야 내리겠습니까? 두고 봐. 어? 엄마가 십오억까지 내려가면 당신은 어떡할 거야? 응? 아이고 또 은마 아파트 쪽에서 나 또 뺨따구 때리러 청담동 사무실로 올 뻔. <laughs> 무섭다 무서워. 자, 그래서 여러 가지 각도에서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대구 많이 떨어졌죠. 세종 많이 떨어졌죠. 하락세가 전국 아파트 값들이 지금 연속으로 지금 많이 떨어졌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전세값도 더 많은 폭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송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아, 송도는 너무 오래전부터 제가 답을 드렸는데 그때 예, 뭐 뉴욕의 맨하탄이라는 둥 비아냥거리고 니깐 게 뭘 하냐 뭐 이러더니 갑자기 십일억이 오억 육천에 뚝 떨어져서 거래가 됐네요. 아이 또 비아냥거린다. 야, 이거 잘라 내보내지 마라. 아유, 내가 힘듭니다. 요즘 여러분들 비아냥거리는 거 아니고요. 하도 저한테 뭐라 그러신 분들 정신 차리세요. 지난해 탈서울 행렬로 수도권 광역급 행 철도를 교통 호재로 급등. 지티엑스요.
지티엑스 안, 없는 데가 어딨어. 요즘 또 말씀드리지만 부동산 지티엑스 이거는 흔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에 치우치지 마시고요. 이게 집값의 원인, 아주 그냥 올라가는 원인이 지티엑스가 있다, 학군이 좋다, 뭐 어쩌고 뭐 학원이 많다, 뭐 병원이 많다, 그런 백화점이 많다. 아우, 그런 거는 옛날 얘기야. 치워 이제. 예. 자, 그래서 인천의 강남이라고 불리는 송도에서 지난해 고점 대비 절반 값에 거래되는 경우가 지금 속출하는 상황이다. 속출하는 게 아니고 빨리 지금이라도 빠져나오는 것이 <laughs> 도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지금 인천의 입주 물량 내년입니다. 알고 있겠죠, 본인들이. 그러니까 반값으로 뚝 떨어뜨려서 빨리 빠져나가, 이자를 내고 있느니 차라리 나가겠다 이러고 나오는 거겠죠. 자그마치 내년 인천의 입주 물량은 사천이 아닙니다. 사만 천구백사십 가구. 아, 이게 너무 많네. 이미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천 송도 얘기할 때 사만 가구 이상이 내년에 입주 물량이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적정 수요인 만 사천팔백이십사 가구를 적정 수요, 들어가 살 사람들의 수요가 만 사천팔백이십사인데 내년에 입주 물량은 사만 천구백사십 가구. 수요와 공급이 맞나요? 세 배 이상이 많군요. <laughs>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아, 이렇게 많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집값 하락의 길이 아니고 똥값으로 떨어지는 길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우, 죄송합니다. 예, 똥값이라는 거 너무 심했고 어쨌든 많이 떨어질 것이니까 지금이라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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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분양가가 이제 뭐 이억 삼억 뭐 이렇게 나올 확률이 많기 때문에 오억 육천 판 사람들은 지금이 나은 시세겠지요. 예. 자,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하고는 아무 이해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냥 있는 그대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인천은 지난해 일 년간 이십이 점 오육. 아이고, 엄청나게 올랐었군요. 여기가 왜 이렇게 많이 올랐었어요? 아하. 그래서 올란 것은 이유가 있겠죠. 그 값에 사줬기 때문에. 자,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돈이 없고 대출받아서 돈으로 막차에 물린 사람들이 자그마치 삼백만 가구입니다. 삼백만 가구에 어, 일 인도 있을 수 있지만은 한 가구에 이 인이 있을 수 있고 삼 인이 있을 수 있고 사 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천만 명이 아, 삼백만 가구에 물려있는 네, 그런 모습을 지금 볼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은 풀리기가 어렵다라는 진단을 제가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 여러분들에게 좀 솔직하게 말씀드린 사람들이 뭐 몇 명 있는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저는 아무 이해관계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진실만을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조금 부동산 계열 쪽에서 약간 트릭을 쓰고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서 또 말을 조금 이제 지금 더 내려갈 거는 보이는데 어 뭐 좀 사놓는 게 좋을 거야. 요런 말 하는 애들, 예. 아, 굉장히 건설회사, 분양회사 뭐 이렇게 돈 좀 이렇게 뒷구녕으로 받는 그런 친구들 이야기는 절대 들으시면 안 되고요. 앞으로 더 많이 폭락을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특히나 인천 이십이 점 오육 퍼센트가 올라서 전국에서 가장 큰 상승률을 기록했던 지역이 최근에 급락으로 집값이 고점을 찍고 지금 반값으로 떨어진 것입니다. 송도 에스케이뷰가 팔십사 제곱미터인데요. 일 일날 오억 이천칠백 현실입니다. 삼십구 층이 거래가 됐고요. 지난달 십오 일에는 오억 육천오백만 원, 네, 육 층이 팔려나갔고요. 십 일에는 오억 구천오백만 원, 삼십일 층이 거래가 된 이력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집값들이 십일억까지 나가다가 오억 선으로 떨어졌고요. 여기서 이제 누가 먼저 치고 빨리 팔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억 밑으로 떨어지면 이제 그 값이 이렇게 유지를 이렇게 하면서 사억 선으로 떨어지는 그런 값을 이제 우리가 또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송도 이 편한 세상 같은 경우에 시월에 육억 삼천 이십 층이 팔려나갔다. 그런데 지난해 팔월에는 십억 칠천오백만 원, 네, 이랬던 것이 사억 오천만 원이 아, 떨어져서 팔려나갔다. 이렇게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억이었던 집 같은 경우에 더샵 그린 스퀘어 같은 경우에 육억에 삼십이 층이 손바뀜 됐다. 오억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집값이 쭉쭉쭉 떨어지는데 특히나 수요 공급이 지금 잘 맞지. 여러분 부동산 이야기는 많이 들으셨겠지만 수요와 공급이 잘 맞아야 이게 이렇게 하면서 나중에는 이제 집값도 이렇게 붕 뚫리면서 항아리처럼 이렇게 이렇게 올렸다가 이제 또 다시 다시 제자리로 잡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은 이거 이렇게 열리는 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계속 어, 내려온 데서 좁혀지는 현상만 있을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내년까지는 그렇게 갈 것 같습니다. 내후년 또 쉽지 않지요. 금리가 높은 지금 현실에서는 여러분들 한 달에 이백, 삼백씩 내고 대출받아서 집 살 거 아니잖아요. 예, 정신 차리시고요. 집값은 여러분들이 사는 이유가 뭔가요? 등촌도 그렇고 많은 곳이 지금 뭐 미분양이 난 것은 아니지만 많이 생각들을 하는 거예요. 왜? 돈은 달랑 이억 삼억 들고 있는데 대출을 과연 분양가가 평당 사천인데 대출을 육억 칠억 받아서 이거 사면 삼 년, 사 년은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다면은 나중에 팔 때 등취득세하고 경비 빼고 오억은 남을까? 그런 시대가 올까? 예, 모든 사람들이 지금까지는 그런 시대가 왔었다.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 믿음이 지금까지 먹혔습니다. 그런데 앞으로의 십 년은 지켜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현장을 경험한 사람이 바로 방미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팔십 년대 후반, 네, 그리고 팔십 년대 초반 때는 노태우, 네, 전두환 많이 올랐었죠. 그 다음에 이제 노무현 때 정말 많이 올랐었고요. 아, 시기적으로 많은 경험을 했네요. 그런 와중에 또 아이엠에프도 겪으면서 또 삼억, 삼억 오천에 강남의 현대아파트, 한양아파트 다 날라다니고, 아, 그것도 건진 사람들이 또 시간이 흐르면서 뭐 올랐다 내렸다 하는데, 그때 올라서 이십억이 오십억이 됐고, 오십억이 지금 이제 이십억 라인까지 갈 것이냐 안 갈 것이냐 그 기로에 서 있는데, 그게 만일에 오십억 선에서 이십억대 중반이라면 그게 정상값인데, 거기서 더 내려오는 것은 무슨 위기가 닥치거나 어려운 문제가 닥치기 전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십수년이 오는 동안에 한 이십억 중반에서 라인은 맞는다, 이런 계산을 여러분 하시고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잘 처음 값이, 예, 발바닥 값이 얼마였나, 그리고 세월이 흐르면서 오래된 곳이 위치가 좋은 곳에 강남에 진열돼 있습니다. 아파트들이. 그 아파트들이 이제 팔십 년대에 진 집들, 칠십 년대에 진 집들, 현재에 올라온 과정에 대한 이런 공부를 좀 하시고요. 무턱대고 집을 사가지고 재건축이 되면 오십억이 백억이 된다. 이런 시대는 끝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